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는 수많은 관계 속에서 평안을 찾고 계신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바로 그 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을 주지만 때로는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기기도 하는 이 관계의 비밀을 함께 탐색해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시기 전 잠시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그 온기를 나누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작은 손길 하나가 또 다른 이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귀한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귀한 말씀을 나누는 모든 분들의 삶에 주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우리의 시선을 점검하고 마음의 방향을 바로잡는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관계를 맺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는 결혼하신 분도, 아직 혼자인 분도, 혹은 깊은 상처를 안고 있는 분도 계실 겁니다. 이처럼 다양한 상황 속에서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참으로 조심스러운 일입니다. 어떤 분들은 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되면 앞으로 사 주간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이미 다 안다는 듯 냉소적인 표정을 짓기도 합니다. 특히 아직 짝을 찾지 못한 분들은 또 그 얘기겠지. 좋은 사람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라. 준비가 덜 돼서 그렇다. 순결을 지켜야 천국 간다. 와 같은 예측 가능한 충고들에 지쳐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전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곧장 성경으로 들어가 그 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만약 제 이야기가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면 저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직접 여쭤보시면 됩니다. 다 함께 마태복음 여섯 장 삼십일 절을 펴주시겠습니까? 나머지 반쪽이라는 주제로 시작될 이 시리즈에서 우리는 관계의 본질을 새롭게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혹시 제가 지금 연애나 결혼 관계에 있으신가요? 라고 물었을 때 선뜻 손을 들지 못하셨다 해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말하려는 관계는 단순히 남녀 사이의 관계에만 국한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나 자신과의 관계가 바로 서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올바로 맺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 열린 마음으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여섯 장 삼십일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이 말씀을 들으며 함께 고백해 봅시다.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아신다. 옆 사람에게도 말해주세요. 당신의 통제를 벗어난 일들로 밤새워 걱정하고 있을 그들에게 알려주세요. 하나님은 당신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알고 계십니다. 삶이 버겁고 가진 것이 부족하게 느껴질 때 남들과 비교하며 초라해질 때마다 이 진리를 되새기십시오. 하나님은 나에게 필요한 것을 아신다. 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이유는 그분의 공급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우선순위가 잘못 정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삼십삼 절에서 그 해답을 명확히 제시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의 마음을 나의 마음에 맞추고 너의 계획을 나의 목적에 정렬할 때 세상 사람들이 그토록 갈망하며 좇는 것들을 내가 너에게 안겨줄 것이다. 백만장자도 살 수 없는 평안을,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이 진리를 아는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모든 것은 우리 아버지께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원래 성경에는 장 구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흐름을 그대로 이어 마태복음 일곱 장으로 넘어가려 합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다른 주제를 말씀하시는 듯 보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그리고 이렇게 덧붙이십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어쩌면 지금 이 순간 자신의 가치를 헐값에 넘기며 타협하고 있는 누군가에게 주시는 말씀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그 귀한 진주를 가치를 모르는 이에게 던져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칠 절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당신의 초점을 바로잡으십시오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유일하게 그리고 언제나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초점입니다. 수많은 일들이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일어나지만 우리가 어디에 초점을 맞출지는 훈련을 통해 온전히 통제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관계가 깨어지는 이유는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라 초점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그 뜨거웠던 열정과 사랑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의아해하지만 사실 사랑을 잃은 것이 아니라 초점을 잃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다시 초점을 맞추라고 부르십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의 시작과 끝은 모두 구하고 찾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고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다. 이는 모두 우리의 초점에 대한 말씀입니다. 특히 오늘날 우리 문화 속에서 관계에 대한 초점은 조금 어긋나 있는 듯합니다. 우리는 사랑에 빠지는 것에 너무나 집중한 나머지 사랑 안에 머무는 법에 대해서는 무지할 때가 많습니다. 모든 로맨틱 코미디 영화는 사랑이 이루어지고 결혼하는 장면에서 끝납니다. 왜일까요? 동화가 그리고 그들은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로 끝나는 이유와 같습니다. 그 누구도 그 다음 이야기를 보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머지 반쪽의 삶에 대해서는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죠. 오늘 저는 관계 속에서 우리가 내려야 할 네 가지 초점의 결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첫 번째, 당신의 초점은 찾는 것에 있습니까? 아니면 되어가는 것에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면 다른 모든 것들이 제자리를 찾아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른 것들을 먼저 구한다면 우리 삶의 중심축이 흔들려 모든 것이 궤도를 이탈하게 될 것입니다. 행복은 올바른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올바른 사람이 되는 것이다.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만약 당신이 완벽한 그 사람을 찾았다고 해도 당신 자신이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라면 그 불쌍한 완벽한 사람에게 무슨 일을 저지르게 될까요? 결혼을 했다는 것이 곧 준비가 되었다는 뜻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올바른 사람들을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삶에 올바른 사람들이 함께하게 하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의 마음이 먼저 올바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어릴 적 작문 시험을 본 기억이 납니다. 주제는 친구들과의 여정에서 귀하고 신비한 물건을 발견했다. 그 물건에 대해 묘사하시오 였습니다. 며칠 후 선생님은 충격적인 발표를 하셨습니다. 반 학생 전원이 낙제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친구들과 숲을 탐험하고 바다를 건넌 멋진 여정에 대해서는 화려하게 썼지만 정작 물건에 대해서 묘사한 학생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초점을 완전히 놓친 것입니다. 관계의 목적, 사랑의 목적은 다른 누군가가 당신을 완성시켜주는 것이 아닙니다. 영화 속 당신이 나를 완성시켜요 라는 감동적인 대사는 안타깝게도 진리가 아닙니다. 옆 사람에게 말해보세요. 당신은 나를 완성시킬 수 없어요. 우리는 마치 결혼을 해야만 인생이 시작되는 것처럼 가르치고 배웁니다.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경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실 때까지 독신으로 사셨던 분을 예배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을 완성시켜줄 누군가를 기다렸다면 신약 성경의 사분의 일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보며 두 사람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개의 반쪽이 하나가 될지니라가 아닙니다. 만약 당신이 반쪽짜리로 결혼 생활에 들어선다면 두 개의 반쪽은 온전한 하나가 아니라 지옥을 만들어낼 뿐입니다. 그러니 당신의 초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사람을 잡았을 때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 없이 그저 잡는 것에만 혈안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 즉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이루고 계신 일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저 무언가를 끊임없이 찾아 헤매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 모든 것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만약 내가 되어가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면 기억하십시오. 두 사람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맞춰야 할 초점입니다. 두 번째, 당신의 초점은 그때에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에 있습니까? 예수님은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걱정이 내일의 슬픔을 없애주지 못하고 오늘의 힘을 앗아갈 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상처에 얽매여 현재의 관계를 망치기도 합니다. 과거의 누군가 때문에 생긴 불신을 현재의 사람에게 투영하며 상처를 줍니다. 하지만 과거만큼이나 위험한 것이 바로 미래에 사는 것입니다. 내일은 매력적인 휴양지와 같습니다. 상상 속에서는 모든 것이 완벽하죠. 아이들이 기저귀를 떼면, 아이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그러면 모든 것이 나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을 건너뛰고 내일로 갈 수 없습니다. 내일로 가는 유일한 길은 오늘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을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 당신의 초점은 없는 것에 있습니까? 아니면 가진 것에 있습니까? 이제 예수님께서는 위로에서 도전으로 말씀을 전환하십니다. 나는 네게 필요한 것을 안다. 너는 이미 온전하다. 그러니 염려하지 말라. 그리고 이제 비판하지 말라. 모든 관계에서 우리에게는 두 가지 중요한 도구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돋보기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것을 무엇이든 확대해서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작은 티끌을 지적하는 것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의 눈에서 티끌을 보려면 우리는 그 사람과 아주 가까이 있어야만 합니다. 친밀함은 때로 두려운 것입니다. 나의 약점과 허물이 드러날까 봐 거리를 두게 되죠. 관계의 초기에는 상대방의 모든 놀라운 점들을 확대해서 봅니다. 정말 유머러스해. 참 느긋한 사람이야. 하지만 그 느긋함이 사실은 게으름의 다른 이름이라는 것을 결혼하고 나서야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 관계의 시작에서 상대를 사랑하게 만들었던 그 수많은 장점들이 관계가 깊어지고 가까워질수록 당연하게 여겨지고 잊혀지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무엇을 확대할지 선택합니다. 당신이 확대하는 것을 당신은 더 많이 얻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초점의 힘입니다. 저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 이 년 동안 아버지를 너무나 미워했습니다. 아버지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분이셨습니다. 저희의 돌봄을 거부하고 홀로 지내셨고 전화 통화를 할 때마다 이 분도 안 되어 분노를 터뜨리셨습니다. 저는 그저 아버지가 지금 저를 어떻게 대하는지에만 집중했습니다. 아버지가 자신의 의지가 아닌 고통 속에서 반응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때는 미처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장인어른께서 툭 던지신 한마디가 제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래도 좋은 시절을 기억해보게. 자네 아버지는 훌륭한 일도 많이 하셨지. 그 말을 듣고 저는 아버지가 제 아버지였던 횟수만큼 매년 좋았던 기억을 하나씩 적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나 화가 나서 펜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글을 쓰기 시작하자 기억들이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야구팀 코치셨던 아버지, 우리가 너무 못해서 시즌 내내 번트만 대게 하셨던 일, 제가 좋아하던 펑크록 콘서트에 함께 가주셨던 일, 어느 시골 교회의 부흥회에서 한 꼬마가 야생돼지가 뜯어먹게 하라 고 외쳤던 우스꽝스러운 기억까지. 저는 그 목록을 들고 아버지 댁 문을 두드렸습니다. 아버지는 이걸 어떻게 다 기억했니? 라고 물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무엇을 확대할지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해피엔딩으로 끝났습니다. 그 순간 바로 화해한 것은 아니었지만 그 목록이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물론 모든 관계에서 이런 화해가 가능한 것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이것만은 분명합니다. 당신이 잃어버린 것을 계속 확대한다면 당신은 잃어버린 것 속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당신에게 없는 것을 계속 확대한다면 당신의 마음 속에는 없는 것만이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당신의 초점은 그들의 문제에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문제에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남의 눈에 티끌과 내 눈에 들보를 말씀하셨습니다. 흥미롭게도 티끌은 들보와 같은 재료에서 나옵니다. 보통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서 보고 분노하거나 불쾌하게 느끼는 것은 내 안에 있는 무언가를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돋보기뿐만 아니라 거울이라는 도구도 필요합니다. 때로는 돋보기를 내려놓고 거울을 들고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주님, 제가 바꿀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가 고치려 해도 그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 싶다면 우리는 자기 자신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돕고 싶어도 우리 자신이 바로 그 문제에 감염되어 있다면 도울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 번째 계명입니다. 그리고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나머지 반쪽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쓰레기처럼 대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두 번째 계명을 지키려면 먼저 첫 번째 계명이 바로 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사람들을 잘 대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사랑을 거저 받기 전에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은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방식이 곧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방식이라는 관찰이기도 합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못했다면 당신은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당신 자신조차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 저는 더 이상 텅 빈 채로 관계에 뛰어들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동안 나를 완성시켜줄 누군가가 필요해라고 외쳐왔던 우리 모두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는 이것일 겁니다. 나에게 내 자리를 돌려다오. 나는 선한 하나님이며 선한 아버지이다. 나는 네게 무엇이 필요한지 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아실 뿐만 아니라 당신에게 필요한 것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필요한 것을 가진 유일한 분이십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들어봅시다. 주님을, 그리고 그분께서 당신의 삶에 두신 모든 선한 것들을 확대하기 시작하십시오. 외로움을 느끼는 분들이 계시다면 괜찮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극심한 외로움을 겪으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의 외로움을 아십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서 일어나 당신의 완성이요 만족이요 성취가 되길 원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이들을 인해 감사드립니다. 우리 삶에서 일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며 그분 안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가졌음을 고백합니다. 선한 남편과 아내가 되고 독신의 시기에 주님의 뜻을 이루고 좋은 부모가 되고 용서해야 할 사람을 용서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이 주님 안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초점은 우리가 아닌 것, 우리에게 없는 것이 아니라 주님 당신이 누구이신지에 있습니다. 놀라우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강하신 하나님, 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릴 때 주님의 임재가 우리 삶에 풀어질 것을 믿습니다. 이번 한 주 당신의 초점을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을 힘들게 하는 관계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선한 일을 찾아 목록으로 만들어 보십시오. 그 목록을 누군가에게 전해주어도 좋고 혼자 간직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무엇을 확대할지 선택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초점은 당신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확대하는 마음가짐으로 살아갈 때 당신의 현재 상황이 가져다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